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된 끈 없는 축구화 프레데터 십구 점 삼 Laceless. 약 십이만 원대에 구매한 프레데터 십구 점 삼의 첫 착용감은 최상급 축구화에 전혀 꿀리지 않는 착용감이었습니다. 인조 소재로 제작된 어퍼는 손으로 만졌을 때 탱글탱글한 느낌입니다. 프라임 니트로 제작된 최상급 버전과 비교했을 때 아주 조금 덜 유연합니다. 하지만 축구화를 신어보니 발을 두툼하고 푹신하게 감싸주었고 toe box 부분은 넓었습니다. 최상급과 차이를 느낄 수 없는 수준입니다. 발등 부분은 끈없는 설계 구조가 적용됐습니다. 신축성이 최상급보다 작지만 직접 착용했을 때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발등 높이에 맞게 잘 늘어납니다. 끈이 없는 설계로 제작되다 보니 삼선 로고가 있는 중족부가 타이트합니다. 축구화가 벗겨지지 않도록 한 것인데요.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 바깥쪽이 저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발 저림 현상이 생길 때 축구화를 벗었다가 다시 신어주면 한결 나아집니다. 뒤꿈치 들림 현상은 프레데터 십구 점 삼 역시 느껴집니다. 최근 프레데터 사일로에서 느껴지는 수준입니다. 착용 초기에는 뒤꿈치 들림이 신경 쓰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되었습니다. 티피유 소재로 제작된 outsole은 인조잔디에서 좋은 접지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스터드의 높이가 조금 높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길이가 긴 인조잔디나 천연잔디에서 착용해야 합니다. 최상급에 적용된 컨트롤 프레임과 비교했을 때 모양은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소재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착용한 사람이 느낄 수 없는 차이입니다. 인솔의 경우에는 아주 기본적인 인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쿠션 기능이나 미끄럼 방지 기능은 없습니다. 저희는 프레데터 십구 점 삼을 정사이즈로 착용했습니다. 발볼과 중족부 모두 잘 맞았지만 엄지발가락 부분이 조금 길었습니다. 첫 착용 시 중족부 저림 현상은 신고 벗기를 반복하고 착용 시간이 늘어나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됐습니다. 프레데터 십구 점 삼을 정사이즈로 착용하시길 권장합니다. 프레데터 십구 점 삼 Laceless의 킥 느낌은 발등뼈로 공을 차는 느낌입니다. Toe box 부분은 두께가 있지만 공이 닿는 발등 부분은 매우 얇기 때문에 뼈와 공이 닿는 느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축구화에 탄성이 더해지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볼터치는 평범합니다. 착용했을 때 어퍼의 느낌은 최상급 버전과 거의 동일하지만 디테일한 컨트롤 돌기들이 없어서인지 공이 뻑뻑하게 붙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보급형으로 출시된 끈 없는 축구화 프레데터 십구 점 삼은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축구화였습니다. 가격만 놓고 보자면 약 이십육만 원에서 삼십팔만 원 정도 하는 최상급 프레데터들과 견주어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없는 축구화였습니다. 최상급 프레데터에 비해 디자인적인 완성도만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올댓부츠는 저렴한 가격에 끈없는 최상급 축구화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 축구화를 적극 추천합니다.